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올해 일 분기에 분양을 예정한 아파트 중에서 사업지가 위치한 당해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 거주자에도 오십 퍼센트 물량을 배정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추첨제 공급 물량이 있기 때문에 청약가점이 낮거나 일 주택 소유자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 고덕 국제도시에서 디에트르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칠백이십육 가구 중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십오, 육백오십팔 가구를 사전청약으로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예상되는 학교용지 세 곳이 있으며 상업지구와 도서관 용지, 비알티 정거장 등도 가깝습니다. 경기도 오산 세교이지구에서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십일, 팔백구십칠 가구로 구성된 호반써밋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예정부지가 바로 앞에 있으며 주변에는 무량기 수목원이랑 고인돌공원, 일 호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삼월에 분양한 에이블록 호반써밋 그랜빌 아파트는 사백구십이 가구 모집에 팔천이백십삼 명 신청하면서 십칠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우남퍼스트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사억 육백만 원 수준입니다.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십팔, 사백팔십구 가구로 구성된 디에트르 육 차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으며 공원용지와 도래공원, 파주 어린이 천문대 등도 가깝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운정 화성파크드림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육억 오천사백만 원 수준입니다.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에서 민영분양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제일풍경채는 전용면적 팔십사에서 백십오, 육백십 세대 중 오백오십일 가구를 공급하며 중흥 S클래스는 전용면적 칠십이에서 백사십칠, 천사백사십팔 세대 중에서 천삼백사십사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 학교 예정 용지가 있으며 인천 일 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삼보 해피하임 이 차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사억 원 수준입니다. 인천 송도국제도시에서 송도 럭스오션 에스케이뷰와 송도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체육시설, 공원 등이 예정되어 있으며 송도 워터프런트 호수와 잭니클라우스 골프장 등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분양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 아파트는 일 순위에서 평균 이십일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